안녕하세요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 내이동 삼 층 상가주택 소개하겠습니다. 대지 면적 팔십 평이며 연면적 백삼십일 평으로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인근에 밀양시청이 있고 주변에 상가주택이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. 현재 전 공실로 일 층에 사십팔 평, 이 층에 사십팔 평, 삼 층 다가구 주택 사십이 평입니다. 일, 이 층 제이 종 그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보시는 쪽은 이 층입니다. 앞전에 학원을 운영하신 관계로 학원했던 자리라서 비슷한 업종 추천드립니다. 사무실 공간으로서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는 이곳은 사무실 안쪽 싱크대와 탕비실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. 사무실로 쓰셔도 되고 비슷한 업종 추천드립니다. 일, 이 층 사무소로 되어 있고 삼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. 현재 이 층은 본 구조가 마음에 드시는 분 조금 손보시고 활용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시는 쪽은 삼 층에 있는 원룸식 주택 약 열두 평입니다. 엘리베이터가 없지만 그래 높지는 않고 입구 쪽에 별도의 원룸식 주택 약 열두 평입니다. 싱크대와 화장실, 베란다, 요즘 원룸이 귀한 관계로 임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여기는 주인 세대가 살았던 곳 약 서른 평이 되겠습니다. 거실, 주방, 방 세 개, 욕실 하나, 앞 베란다가 있는 구조입니다. 욕실은 하나입니다. 거실에서 보는 남서향 집입니다. 앞 베란다도 넓어서 활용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전체 공실인 관계로 조금 손보시고 바로 입주 가능하겠습니다. 현 시세로는 본 상가주택은 저렴하게 놓은 것 같습니다. 인근에 관공서와 상가가 형성되어 있는 이곳은 주택에 입주하셔도 되고 임대하셔도 되겠습니다. 위치 좋은 곳에 있는 본 상가주택은 사 층에 심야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옥상 활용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옥상은 방수를 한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옥상에서 보는 전경입니다. 가격도 저렴하게 놓아 오억의 매매 금액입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